현재 전력산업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대규모 발전소의 확충을 자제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대규모 발전소에서 생산한 전력을 초고압 전력망을 통해 전송하는 방식에서 분산전원을 활용한 소규모 발전으로 패러다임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물결 속에서 마이크로그리드가 등장했는데요. 오늘은 한전 KDN과 함께 자급자족이 가능한 전력체계, 마이크로그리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크로그리드는 전력의 사용자가 생산도 겸하는 prosumer가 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사용 후 남은 전력을 다른 곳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소규모 전력 공동체를 만들어 전력을 자급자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는 신재생에너지 기반 분산전원, 에너지 저장장치 등 다양한 분산에너지 자원과 배전선로를 연결한 것으로 에너지 자원을 더욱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 저장 장치는 마이크로그리드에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인데요. 생산된 전력을 연계 시스템에 저장하여 전력이 필요한 시기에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전력 수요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자연재해나 정전 시 비상전력으로 이용할 수 있죠. 마이크로그리드는 현재 탄소 절감에 기여할 수 있는 신재생에너지의 사용, 에너지 비용 절감, 그리고 정전 없는 원활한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는 장점 때문에 세계적으로 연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그리드는 국가별로 활용 목적과 분야가 조금씩 차이가 나는데요. 미국은 2000년대 대규모 정전 사태 이후 시스템 안정성 및 에너지의 효율적 활용 측면에서 캠퍼스, 대형 병원 등에 도입하거나 군사시설의 자체 전력 확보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일본은 신재생에너지 사용 증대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으며 지역사회를 마이크로그리드로 구성하는 커뮤니티형 마이크로그리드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지진 등의 자연재해로 인해 전력 공급이 중단되는 것에 대한 대비책으로 마이크로그리드를 적용하기도 하는데, 차량의 에너지 저장 장치를 탑재하여 하나의 분산 에너지 자원으로서 전력 공급에 사용하고 있죠. 중국과 우리나라는 송전, 배전 설비의 설치가 어려운 도서 지역에 마이크로그리드를 통해 전력 공급을 하고 있으며, 국내의 경우 도서 지역뿐만 아니라 일부 캠퍼스에도 마이크로그리드를 적용합니다. 한전 KDN은 지난 2009년부터 마이크로그리드 사업을 본격적으로 착수했는데요. 제주도 가파도 탄소 없는 섬 실증단지 구축을 시작으로 에너지 종합관리 시스템을 활용한 가사도 에너지 자립섬을 운영한 바 있습니다.
가파도의 탄소 없는 섬 구축 사업은 풍력, 태양광, 전력 저장 장치만으로 가파도에서 사용하는 모든 에너지를 충당하고 운송수단은 전기 자동차로 대체하는데요. 이 사업은 녹색성장 우수 모델로 신재생에너지 100% 사용 및 실증단지에서 개발된 기술을 적용한 실용화 모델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뿐만 아니라 신안에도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도 에너지 종합관리 시스템을 구축해 분산전원 운영을 안정화하고 전력 공급의 신뢰도를 향상하고 있습니다. 한전 KDN은 계속해서 KDN의 특화된 마이크로그리드 운영 기술과 종합에너지 관리 시스템으로 신재생, 친환경 에너지 보급에 한전 KDN의 우수한 에너지 ICT 기술을 접목하고 있는데요. 이를 통해 안정된 전력계통 운영을 도모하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사업화를 통해 국가 산업 발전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한 마이크로그리드는 향후 에너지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될 수 있을까요? 마음껏 전기를 사용하며 남은 전기를 이웃에게 보내는 꿈의 공동체 마이크로그리드가 향후 대한민국 전역에 퍼진다면 우리는 마침내 블랙아웃이나 누진제가 주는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겠죠? 앞으로도 한전 KDN의 마이크로그리드 사업은 계속될 텐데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